그러면 이 정도로 간단하게 하면은 시공이 어, 며칠 정도 걸리나요?
네. 보통 이 주 정도면 끝나는데 이 주도 뭐 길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공간에 공정이 겹치면 마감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주거든 상가든 다 마찬가지인데 하루에 한 개 공정씩 진행이 되고요. 오늘은 상업 공간입니다. 꽃집인데요. 간단한 공사 했는데 뭐뭐 했는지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. 따라오시죠. 먼저 없었던 작업대와 개수대를 만들고 꽃병이나 화분 이런 지저분한 거 씻기도 좀 편하게 개수대를 두 개를 없던 걸 만든 거고,
물 나오는 부분 아예 없었는데 만드신 거예요?
원래 수도 계량기하고 배수가 여기 있었는데 그거를 여기에다 만들면서 상가는 아파트처럼 보일러나 온수가 나올 수 있게 설치가 보통 안 돼 있기 때문에 온수기 안에다가 설치하고요. 그 다음에 배수가 여기에 있었는데 수도하고 좀 더 연장해서 여기서도 쓰고 여기서도 쓸 수 있게 안쪽에 걸레받이 밑부분에 있습니다. 천정이나 이런 데는 기존 톤을 유지해서 페인트 공사만 했습니다.
벽지 말고 페인트로 시공하면은 훨씬 싸냐고.
보통 페인트를 많이 하는데 페인트도 면 처리를 얼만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수입산 페인트냐 국산 페인트냐에 따라서 금액이 좀 다 다른데, 요거 같은 경우 줄바대라 그래서 이음매 부분만 면 처리하고서 이제 간단하게 시공을 한 거고, 그 이유가 도배로 시공을 하면 여기에서 천정까지 가도 면 처리가 깔끔하게 못 나오고 천정은 어쨌든 노출해서 칠을 해, 하든가 아니면 기존 걸 그대로 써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도배를 못 하기 때문에 칠로 같이 가는 게 더 자연스럽고 비용도 훨씬 더 절감시킬 수 있고, 그리고 도배지를 시공하면 단점이 실크 벽지를 했을 때 초배지 시공하면서 끝면은 다 붙는 거기 때문에 차후에 원상복구하고서 이제 다른 작업이 들어갈 때 석고를 한 번 더 쳐서 도배지가 붙어있는 면을 가리고 도배지를 시공하든 칠을 시공하든 부수적인 부분이 또 더 생기기 때문에 한번 페인트로 시공하면 계속 페인트로 하는 게 금액이 훨씬 더 저렴하다는 거.
저쪽은 일부러 마감을 저렇게 하신 건가요?
아, 이거는 기존에 건축 지을 때 이제 샤시 시공되면서 외부하고 틈 사이 메꿔진 거를 그대로 우풍이 안 들게끔만 좀 더 보수를 하고 자연스럽게 그냥 칠을 한 거예요. 노출 벽돌, 노출 콘크리트가 그대로 있는 거죠. 상부하고 틈 사이들은 그대로 시공한 거예요. 비용을 최대한 아껴서 시공한 곳입니다. 그리고 에어컨, 냉난방기 설치하고 조명 시공, 그리고 용량에 맞게 전기 시공만 하고 바닥재 데코 타일로 깔고 간판 시공하면서 외부 간판 두 군데 스카시라고 하는데 이런 붙이는 간판도 하나 시공하면서 거울로 찍으면서 볼 수 있게, 그러면서 간단하게 커튼까지. 당연히 필요한 도어락. 이 도어락은 제품이 블루투스하고 인터넷이 연결이 돼서 온라인으로도 열고 닫고 할 수 있습니다. 전기공사할 때 전기를 뽑으면서 헤이온 카메라로 씨씨티비를 구획해서 시공을 한 거고요. 꽃집은 예산을 많이 쓰시지 않기 때문에 간략한 구조 정도의 시공을 한 거고요. 요거는 없던 건데 창고 겸 휴식 공간이 필요해서 두 평 정도 되는 공간 벽체를 만들고요. 지저분해서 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잠깐 보면 요 창고도 주문 제작하는 철제렉으로 간략하게 시공했다는 거.
그러면 이 정도로 간단하게 하면은 시공이 어, 며칠 정도 걸리나요?
네. 보통 이 주 정도면 끝나는데 이 주도 뭐 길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 공간에 공정이 겹치면 마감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주거든 상가든 다 마찬가지인데 하루에 한 개 공정씩 진행이 되고요. 가구하고 간판 같은 경우는 제작하는데 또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최소 일주일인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주 정도 공사한 겁니다. 보통 큰 공사들은 오 주, 육 주 뭐 이렇게 공사들을 하는데 그런 거에 비해 여기는 되게 간단하게 눈 감고도 할 수 있는, 허세 부렸죠? 그래서 정리하면 여기는 페인트, 그 다음에 목공으로 가벽, 그 다음에 바닥 데코타일, 그 다음에 가구에서 작업대 시공, 수도하고 배수 설비, 온수기 설치, 그 다음에 냉난방기, 커튼, 그 다음에 조명하고 스위치 콘센트, 그리고 간판, 그 다음에 도어락, 딱 열한 가지 간단한 공정으로 끝난 현장입니다. 네. 오늘은 상업공간 꽃집 인테리어를 함께 보여드렸는데요. 꽃집 같은 경우 보통 예산을 많이 쓰지 않고 비용 절감 목적이 있기 때문에 기존 부분을 자연스럽게 살릴 수 있게 간단하게 저렴하면서도 좋은 제품으로 시공을 한 방법을 보여드린 건데, 적은 예산으로도 이렇게 시공할 수 있다는 걸 참고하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신 게 좋았다고 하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실장님 오늘 영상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?
이게 보여준 게 이게 다라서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댓글 다시겠죠. 자, 끝!